어느 어두운 밤, 특수 임무를 받은 티비 사총사는 서로 흩어져서 정체불명의 연구소로 들어갑니다. 오? 굴뚝으로 침투 중인 사총사의 큰형 씨알티. 이런! 굴뚝이 갑자기 좁아지는 바람에 몸이 끼어버리고 말았네요. 통로를 빠르게 이동 중인 키다리 피디피. 아? 잠시 주변을 살피는데 피디피에서 나온 열기 때문에 스프링클러가 작동됐어요. 스프링클러가 작동되는 바람에 들켜버렸어요. 얼굴에 밝은 색을 띄워 어두운 방을 수색하던 LCD. 누군가 오는 소리를 듣고 빛을 꺼서 깜깜하게 만들고자 했지만 빛이 희미하게 새어나와 들키고 말았습니다.
저기 있다!
마지막 남은 오엘이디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오. 경비원들이 사라지니 오엘이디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돌돌 말아서 모습을 숨긴 덕분에 위기를 넘길 수 있었죠.
유후!
드디어 연구소 깊숙이 숨겨진 슈퍼컴퓨터 <laughs> 발견! 과연 슈퍼컴퓨터와 연결된 클라우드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까요?
와!
바로 OLED, 세상을 바꾸는 기술입니다. 오늘날 디스플레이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것은 LCD TV와 OLED TV입니다. LCD TV의 액정 뒤에는 빛을 내는 백라이트 장치가 필요한데 여기에 엘이디를 사용한 것을 LED LCD TV라고 부르죠. 반면 OLED TV는 백라이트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엘이디는 스스로 빛을 내는 자체 발광 스타일이기 때문이죠. 백라이트가 필요 없어 구조가 간단해진 OLED TV는 LCD TV에 비해 훨씬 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픽셀 단위로 밝기 조절이 가능한 오엘이디는 검은색이 필요한 부분의 전원을 꺼서 빛이 나오지 않는 방식으로 검은색을 표현합니다. 빛이 새지 않는 완전한 검은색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오엘이디는 어떻게 자체 발광을 할 수 있을까요? 오엘이디는 Organic Light Emitting Diode의 약자로 유기발광 다이오드를 뜻하는 말입니다. Organic, 즉 유기물은 탄소를 중심으로 산소, 수소, 질소가 결합한 화합물을 뜻하는데요. 태양광으로 전기를 만드는 연구를 하던 칭탕 박사가 어느 날 유기물에 전기를 흘리면 빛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아내어 OLED 소자 개발에 성공합니다. 양극과 음극 사이에 빛을 내는 유기물을 넣어 OLED 소자를 만듭니다. 빛을 발산하는 발광층을 중심에 두고 양극에서는 플러스를 지닌 정공을 주입시키고 음극에서는 마이너스를 지닌 전자를 쏘아주면 정공과 전자가 발광층에서 만나 빛을 내게 되죠.
OLED는 발광층의 유기물 성격에 따라 색이 달라집니다. 발광층에서 방출되는 에너지의 크기와 파장의 길이로 색이 정해지죠. 방출 에너지가 낮으면 파장이 긴 빨강색 빛을 내게 되고, 에너지가 높으면 파장이 짧은 파랑색 빛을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새로운 발광 물질을 만들게 되면은 OLED 티비에 넣기 전에 먼저 평가를 하게 됩니다. 물질에 자외선을 비췄을 때 빛이 잘 나오는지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두 전극 사이 물질을 넣고 전류를 흘렸을 때 또 빛이 잘 나오는지 이 차로 평가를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OLED 소자는 박막 트랜지스터와 함께 가장 안쪽에 배치되고, 그 옆에 OLED 수명을 높여주는 보호막, 빛을 제어하는 편광판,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보는 커버가 덧붙여집니다. 보통의 LCD TV의 구조와 비교하면 상당히 간단한 모습이죠. OLED는 엘이디에 비해 유연성이 좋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OLED의 특징을 이용하면 얇고 휘어진 형태의 다양한 조명이나 디스플레이를 만들 수 있죠. 아직 끝이 아닙니다. OLED로 소리를 전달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소리는 물체의 진동에 의해 만들어지는데요. 심지어 물체의 움직임을 따라가며 소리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특징을 가진 OLED 기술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휘거나 돌돌 마는 것을 넘어 잡아당겨도 원상태가 회복되는 stretchable 디스플레이로의 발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신기하게, 더 재미있게, 더 유익하게. OLED, 세상을 바꾸는 기술이었습니다.